창세기 25장 아브라함이 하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들아라. 그가 시으론과욕산과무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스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디단을 낳았으며 디단의 자손은 아스르 족속과 루두시 족속과 루움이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멜과 한옥과 아비다와 엘다인이니, 그들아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꽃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이 한년이백 7 5세 그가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물의 앞 해쪽 속소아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의 해쪽 속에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 헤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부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 요시오, 그 다음은 게달과 아부엘과 밉삼과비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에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촌가 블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열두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삼백 137세, 137세의 기운이 닿아주고 자기 백성에게로 들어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아스루로 통하는 애국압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 0세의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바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부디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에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러되 이럴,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 알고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운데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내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내옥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그 해산 기한이 찬지 의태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았을 때 이삭이 60세였더라. 그아이들의장성함에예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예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좋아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수 없더니 예서가 들에서 들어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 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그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오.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명 냉세하라. 에서가 맹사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반지라, 야곱이 떡과 밭죽을 에서에게 주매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긴 이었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생명이 주님 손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태어나고 죽는 것이 주님 손 안에 있음을 믿사오니, 아버지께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루하루 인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언제나 주님 앞에 감사하는 인생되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에 비로운 날마다 깨끗하게 씻어 주시고, 주님의 이끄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순종의 마음도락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